박미보건지소 스트레칭을 시작합니다. 1번 스트레칭 밴드를 머리 위로 쭉 들어주세요. 기지개 피듯이 쭉 피고 2번 좌우로 스트레칭 해줍니다. 옆구리가 늘어날 수 있도록 크게 크게 움직여주세요. 3번 머리 뒤로 내려서 어깨 등 스트레칭을 같이 해볼게요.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엔 앞쪽으로 뻗어주시고요. 그대로 허리 돌리기. 크게 크게 돌려주세요. 둘, 셋, 넷. 자, 이번에는 손잡이를 밑으로 잡아주시고 손바닥이 위쪽으로 잡아주시고 팔꿈치 높이에서 옆으로 쭉 늘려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뒤쪽으로 돌아서 한쪽으로 스트레칭 밴드를 내려주시고요. 양쪽 아래 위에서 위쪽으로 당겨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엔 아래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꿔줄게요, 손. 자, 위쪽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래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정면 보시고. 집에서 여러 번 반복해 보세요. 감사합니다.